안녕하세요. 하비TV 헤비 인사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디냐? 저번에 왔던 그 고래숲 캠핑장으로 다시 놀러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뭘 먹을 것이냐? 대략 1인분에 15마리에서 20마리 정도 되는 그런 맛있는 부위를 갖고 왔어요. 무슨 소리냐? 특수부위란 소리죠. 오리 목살 갖고 왔습니다. 오리 목살. 자, 오늘 오리 목살 2kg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먹을 거냐? 일단 소금 후추 하나, 돼지갈비 양념 요거랑 마지막으로 볼케이노 먹어볼게요. 자, 그럼 바로 먹으러 가시죠. 자, 여기 한 2kg 정도 돼요. 자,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면 숯불에 구워 먹어야죠. 사실 후라이팬에 굽고 싶었는데 이왕 캠핑장 나왔으니까 숯에다 해야죠. 숯에다가. 자, 갑자기 영상이 갑자기 바뀌었다고요? 뒷배경이? 그렇습니다. 사실 숯불로 시작을 했었는데 제가 숯을 준비한 게 너무 극소량이어가지고 아쉽게도 익는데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오리 목살이 익는 걸 기다리다가는 제명이 못할 것 같아가지고 황급해 이렇게 프라이팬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다시 처음부터 소금구이랑 볼케이노, 그 다음에 돼지갈비 이렇게 할 거예요. 요 세 가지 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처음은 노멀하게 허브 솔트, 허브 솔트. 네, 이 정도 속도는 돼야지 이게 사람이 구워 먹는데 맞춰서 먹지. 그리고 이것이 뭐냐? 미니 양파가 아니라 샬롯, 외국 양파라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햇양파 정도의 크기가 돼야 되는데 직접 보고 산 게 아니라서 <laughs> 너무 작은 사이즈가 왔어요. 원래 이거 까가지고 안에서 담아 먹고 그러려 했는데 이거는 잘라서 자, 충분히 다 익었으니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러면 상추에 깻잎에 샬롯 하나랑 <laughs> 찍어서, 좋아. 자, 쌈도. <laughs> 와. 와, 진짜 쫄깃쫄깃함을 넘어섰네요. 아, 요거 제가 볼 호불호가 딱 나뉘는 그런 맛이에요. 맛 자체는 정말 맛있거든요. 질감이 어떻게 보면 약간 덜 익은 고기를 먹는 질감일 수도 있어요. 이게 한마디로 이게 쫄깃쫄깃함을 좀 많이 넘어섰어요. 질겅질겅까지도 될 수 있거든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무슨 식감이야 이러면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저는 엄청 좋아해요. 오겹살의 그 껍데기랑 그 지방층 요거 좋아하고 떡심 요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 제 취향이에요. 야, 이 미쳤네. 아, 이거 완전 내 취향이다. 샬롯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와, 완전 필요한 딱 진짜 그 맛이다. 자, 이번엔 깻잎. 와, 아, 깻잎이 진짜 정말 잘 어울려요. 와, 맛있다. 아, 소금간도 이 정도인데 돼지갈비랑 볼케이노에다 구우면 얼마나 맛있었을까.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마저 먹고 바로 돼지갈비로 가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어. 깻잎이랑 먹어야 돼, 깻잎이랑. 자, 2차전. 2차전은 돼지갈비 양념으로 한 오리 목살. 자, 양념은 제가 아까 미리 재워뒀죠. 후후. 이런 식으로.
돼지갈비 양념 써서 그런지 돼지갈비찜 <laughs> 냄새 나네요. <laughs> 아, 와, 이거 냄새는 진짜 이거 진동한다 얘가. 저는 이런 질감 되게 좋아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좋아하는 질감은 일반인들이랑 조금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색깔 약간 장어구이 같지 않아요, 이거? <laughs> 장어구이 색깔인데 완전히? 오늘 냄새만으로는 근방에 있는 모든 삼진샘들을 다 끌어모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 꼬이는 거는 이제 날벌레들과 날파리 정도인데 <laughs> 아직 그 정도로 정말 냄새가 좋아요. 돼지갈비도 완성됐습니다. <laughs> 시식타임. <laughs> 뭐야 이거? 와, 돼지갈비 진짜 장난 아니다. 딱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데리야끼 소스 그 맛이에요. <laughs> 우와. 아유, 이거 깻잎 싸먹어봐야지. <laughs> 상추. 역시 저는 깻잎이 좋네요. 와. 제가 고기에다가는 양념을 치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무조건 진짜 소금, 후추 아니면 진짜 소금 딱 요렇게만 먹는 거 좋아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돼지갈비 양념구이가 제일 맛있어요. 와. 아. 마저 먹고 볼케이노로 가볼게요. 하하. 자, 그러면 볼케이노로 가볼게요. 자, 얘도 이렇게 미리 양념장에 재워뒀죠. 아이고. 아, 너무 많이 올렸다. <laughs> 에이, 뭐 그냥 굽죠 뭐. 어차피 다 먹을 건데. 이거 지금 딱 그 냄새 나요, 여러분. 학교 앞에서 파는 매운맛 닭꼬치 있죠. 그 양념 타 들어가는 맛. 야, <laughs> 그 냄새 난다. <laughs> 와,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야, 이건 진짜 냄새 장렬이다. 와, 미쳤다. 자, 이렇게 볼케이노 맛도 완성이 됐어요. 이야, 구워지는 데까지 한참 기다렸습니다. 제가 참을성을 잃게 만드는 그런 냄새였어요. 와. 와, 미쳐버렸다, 내 진짜. 와, 이거 달고 짜고 맵고 모든 맛이 다 들어가 있어. 모든 맛이 매콤하니 진짜 죽여주는 술안주 맛. 이야, 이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아직 1kg밖에 안 했어. 1kg. 이제 영상 끝나면은 촬영 도와주러 온 동생이랑도 먹을 건데, 와, 진짜 정말 맛있어요. 순위가 지금 볼케이노, 돼지갈비, 소금 후추. 와, 이거 볼케이노 정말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자, 오늘 영상이 짧을지 길지 모르겠는데 매우 만족스러운 맛이에요. 7,000원대, 한 8,000원, 8,000원인데 질긴 맛이 있어요. 안 질기진 않아요. 이게 좀 질기면 1kg 사두시고 손질 귀찮다, 질겨도 상관없다, 난 떡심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술안주, 딱 술안주로서 딱 좋아요. 정말 맛있었어요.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